시월 이십오일은 독도의 날입니다. 한 민간단체가 이날을 독도의 날로 지정했는데요. 유래를 찾아보면 고종황제가 독도를 울릉도의 부속섬이라고 발표한 날이기도 합니다. 백십 주년을 맞아 독도의 의미를 되새기는 기념식이 열렸습니다. 이상범기자입니다.
동해 바다에 우뚝 솟은 섬 독도. 천구백 년 고종 황제는 독도를 울릉도의 부속섬으로 선포했습니다. 대한제국 칙령 제사십일 호 내용입니다. 백십육 주년 독도의 날을 맞아 사단법인 영토지킴이 독도사랑회는 신일정보 비즈니스 고등학교에서 기념식을 가졌습니다. 기념식은 역사 기록을 무시한 채 독도 영토를 주장하는 일본 정부를 강하게 규탄했습니다. 또 일본 청소년들에게 기성 정치인들의 왜곡된 역사의식에서 깨어날 것을 주문했습니다.
기성 정치인들에 의해 교육적 정신, 정신적 피해를 보고 있는 일본의 청소년들이여 깨어나길 바란다.
올바른 정신과 바른 교육만이 국제사회 속에서 함께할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. 더 이상 일본 정부에 속지 말고 진정한 지성인으로 살아가길 바란다.
한국 정부의 적극적인 대응 마련도 촉구했습니다.
독도의 날을 기념일로 지정해달라는 그 법안이 책상 속에서 잠을 자지 말고 세상 밖으로 나와서 진정하고 당당하게 독도의 날을 정부와 함께 온 국민이 축제의 날로 만들 수 있기를.
한편 이날 모인 학생들은 만세 삼창과 독도사랑 플래시몹을 펼치며 우리의 땅 독도 수호 의지를 다졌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티비 이상범입니다.